오늘은 대림 제이 주간 토요일이며 천사의 월례미사입니다. 모두 일어서십시오. 입당송. 거룹들 위에 좌정하신 주님, 오소서. 당신 얼굴을 비추소서. 저희가 구원되리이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의 친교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네, 오늘 미사 중에 세상을 떠난 강보인 미카엘, 성대한 프란치스코, 이예덕 루치아, 이명수 카타리나, 김순희 엘리사, 진동수 바르톨로메오, 이상달 아브라함, 송문자 데레사, 김계화 마리아, 김문희 벨라데타, 김욱희 마, 마리 데레사, 장연범 세례자 요한과 유기석의 영혼 기억하면서 미사 봉헌하겠습니다. 또한 주님의 은총을 청하는 손동민 바오로와 강태희 아델라이드와 가정을 위한 미사로 박용현 베드로의 가정 기억하면서 함께 미사 봉헌하겠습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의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기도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 하느님의 찬란한 빛으로 저희 마음을 밝히시어 밤의 어둠을 모두 몰아내시고 외아드님께서 오실 때에 저희가 빛의 자녀로 드러나게 하소서. 성자께서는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모두 앉으십시오.
집회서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엘리야 예언자가 불처럼 일어섰는데 그의 말은 횃불처럼 타올랐다. 엘리야는 그들에게 굶주림을 불러들였고 자신의 열정으로 그들의 수를 감소시켰다. 주님의 말씀에 따라 그는 하늘을 닫아버리고 세 번씩이나 불을 내려보냈다. 엘리야여, 당신은 놀라운 일들로 얼마나 큰 영광을 받았습니까? 누가 당신처럼 자랑스러울 수 있겠습니까? 당신은 불 소용돌이 속에서 불마차에 태워 들어 올려졌습니다. 당신은 정해진 때를 대비하여 주님의 분노가 터지기 전에 그것을 진정시키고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되돌리며 야곱의 지파들을 재건하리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당신을 본 사람들과 사랑 안에서 잠든 사람들은 행복합니다. 우리도 반드시 살아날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하느님, 저희를 다시 일으켜 주소서. 당신의 얼굴을 비추소서. 저희가 구원되리이다.
하느님, 저희를 다시 일으켜 주소서. 당신 얼굴을 비추소서. 저희가 구원되리이다.
이스라엘의 목자시여, 귀를 기울이소서. 거룹들 위에 좌정하신 분, 광채와 함께 나타나소서. 당신 권능을 떨치시어 저희를 도우러 오소서.
하느님, 저희를 다시 일으켜 주소서. 당신 얼굴을 비추소서. 저희가 구원되리이다.
만군의 하느님, 어서 돌아오소서. 하늘에서 굽어 살피시고 이 포도나무를 찾아오소서.
당신 오른손이 심으신 나뭇가지를 당신 위에 키우신 아들을 찾아오소서.
하느님, 저희를 다시 일으켜 주소서. 당신 얼굴을 비추소서. 저희가 구원되리이다.
당신 오른쪽에 있는 사람에게, 당신 위에 키우신 인간의 아들에게 손을 얹으소서. 저희는 당신을 떠나지 않으리다. 저희를 살려주소서. 당신 이름을 부르리다.
하느님, 저희를 다시 일으켜 주소서. 당신 얼굴을 비추소서. 저희가 구원되리이다. 모두 일어서십시오. 알렐루야. 너희는 주님의 길을 마련하여라. 그분의 길을 곧게 내어라. 모든 사람이 하느님의 구원을 보리라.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산에서 내려올 때에 제자들이 예수님께 율법학자들은 어찌하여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한다고 말합니까? 하고 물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다. 과연 엘리야가 와서 모든 것을 바로잡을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엘리야는 이미 왔지만 사람들은 그를 알아보지 못하고 제멋대로 다루었다. 그처럼 사람의 아들도 그들에게 고난을 받을 것이다. 그제야 제자들은 그것이 세례자 요한을 두고 하신 말씀인 줄을 깨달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모두 앉으십시오.
참 예수님, 선인장의 가시는 본래 잎이었다고 합니다. 아시다시피 사막이란 곳은 매우 덥고 한 달 이상씩 비가 내리지 않아서 좀처럼 물을 구하기 힘든 곳입니다. 이런 사막에서 수분의 증발을 막고 살아남기 위해서 잎 대신 가시를 갖게 된 것입니다. 딱딱하고 가느다란 가시는 수분을 밖으로 거의 빼앗기지 않기 때문에 사막에 사는 선인장에게는 안성맞춤입니다.
하지만 만일 다른 꽃과 나무들이 선인장에게 너는 왜 잎을 가늘고 딱딱하게 만들었냐며 비웃, 만들었냐며 비웃는다면 그거야말로 어리석은 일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쉽게 상대방이 가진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 쉽게 비난하고 욕을 하고 이상하다고 낙인을 찍을 때가 많은 듯 합니다. 상대방이 가진 그 고유한 부분에 대해 이해하려고 하지 않고 말이지요. 혹시라도 자신의 생각으로 남을 함부로 판단하고 단죄하는 그런 모습들이 자주 발견된다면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의 다음 말씀을 잘 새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엘리야는 이미 왔지만 사람들은 그를 알아보지 못하고 제멋대로 다루었다. 엘리야는 위대한 예언자였습니다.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아합 왕이 이교도들이, 이교도들이 믿는 바알 신을 숭배하자 엘리야가 카르멜산 정상에서 이교신을 믿는 팔백오십 명의 예언자와 대결하여 통쾌하게 승리를 합니다. 그 결과 아합 왕이 회개를 하였습니다. 이후 이스라엘 백성들은 엘리야를 또 다른 메시아의 상징으로 생각하고 그가 오기를 기다렸습니다. 또한 엘리야는 열왕기 하권을 보면은 구약에서 하늘로 올라간 사람으로 나옵니다. 따라서 엘리야가 메시아로서 다시 올 것이라 기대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약 팔백 년이 지난 엘리야의 몫을 대신할 세례자 요한이 광야에서 나타났습니다. 요한은 엘리야처럼 낙타털로 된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둘렀기에 엘리야 예언자를 떠오르게 하였습니다. 이런 기대에 부응하듯이 요한은 뒤에 오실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며 하느님 말씀을 전하며 회개할 것을 촉구합니다. 그런 요한이 헤로데에 의해 참수당하자 예수님께서 탄식하시지요. 과연 엘리야가 와서 세상을 바로잡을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엘리야는 이미 왔지만 사람들은 그를 알아보지 못하고 제멋대로 다루었다. 왜 그들이 예언자인 세례자 요한을 알아보지 못했을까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그들이 생각한 예언자와 너무나 달랐기에, 즉 그들 마음에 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그렇게 자신들이 기다려온 그리스도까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게 만들었습니다. 예언자는 적어도 이래야지, 의인이라면 이 정도는 해야지, 이런 생각과 판단은 예언자뿐만 아니라 주님까지 알아보지 못하게 하는 생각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신의 생각이 강하고 기준이 높고 또 바라는 사항이 많아지면 불평 또한 많아지기가 쉽습니다. 사람에게도 마찬가지이지만 이는 교회까지 그렇게 바라볼 수 있습니다. 코로나 상황에서 신앙생활에 얼마나 어려움을 많이 갖고 계십니까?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주님과 교회에 계속적으로 무언가 바라기보다는 먼저 주님께서 나에게 바라시는 것은 무엇일지 생각하고 실천해야 할 때라 생각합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주님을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이자 올바르게 기다리는 행위가 될 것입니다.
성찬의 전례가 시작됩니다.
오늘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땅을 일구, 일구 얻은 이 빵을 주님께 바치오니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길이 찬미 받으소서. 오늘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포도를 갖고 얻은 이 술을 주님께 바치오니 구원의 음료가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길이 찬미 받으소서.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사제의 손으로 바치는 이 제사가 주님의 이름에는 찬미와 영광이 되고 저희와 온 교회는 도움이 되게 하소서.
주님, 이 예물을 정성껏 봉헌하며 비오니 주님께서 제정하신 거룩한 신비의 거행으로 저희 구원이 온전히 이루어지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음을 드높이
주님께 올립니다.
우리 주 하느님께 감사합시다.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 하느님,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그리스도께서 비천한 인간으로 처음 오실 때에는 구약에 마련된 임무를 완수하시고 저희에게 영원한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나이다. 그리고 빛나는 영광 중에 다시 오실 때에는 저희에게 반드시 상급을 주실 것이니 저희는 지금 깨어 그 약속을 기다리고 있나이다. 그러므로 천사와 대천사와 자품주품 천사와 하늘의 모든 군대와 함께 저희도 주님의 영광을 찬미하며 끝없이 노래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 누리의 주 하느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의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높은 데서 호산나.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여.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주님의 죽음을 전하며 부활을 선포하나이다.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 베드로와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강보인 미카엘, 성대한 프란치스코, 김이에덕 루치아, 이명수 카타리나, 김순희 엘리사, 진동수 바르톨로메오, 이상달 아브라함, 송문자 데레사, 김계화 마리아, 이문희 벨라데타, 김욱희 마리데레사, 장영범 세례자 요한, 유기석의 영혼과 세상을 떠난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배웁게 하소서. 손동민 바오로와 강태희 아델라이드, 그리고 박용현 베드로의 가정과 이 미사에 참석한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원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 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하느님의 자녀되어 구세주의 분부대로 삼가 아뢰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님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평화의 인사를 나누십시오.
평화를 빕니다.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평화를 주소서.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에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
영성체송. 주님이 말씀하신다. 보라, 내가 곧 간다. 상도 가져가 사람마다 제 행실대로 갚아주리라.
그리스도의 몸.
아멘.
기도합시다. 주님, 주님께서는 인자하시니 이 성사의 힘으로 저희 죄를 깨끗이 씻어주시어 다가오는 성탄 축제를 준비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네, 화요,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열한 시부터 열한 시 사십 분까지 성체 분배 성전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후 세 시부터 네 시까지 성전에서 고해성사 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사제에게는 조금 힘든 일일 수도 있는데 힘든 것보다 여러분들께서 성체 모시고 기도하시는 모습을 통해서 오히려 더 큰 것을 얻고 갑니다. 열심히 신앙생활 해주시는 분들에게, 어려운 상황에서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오늘 저녁 여섯 시 미사는 중계는 안 되지만 열 명의 예비자들이 세례를 받게 됩니다. 오늘 새롭게 우리의 공동체의 새로운 인원으로 태어나는 예비자들을 위해서 기도 중에 기도 부탁드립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미사가 끝났으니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미사가 끝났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